이세키 TC13 미니 트랙터 구매 문의 010-4582-5868 판매 물품 이세키 TC13 미니 트랙터 판매합니다. 판매 지역 울산 판매자 정인 중고 장비 신바람 농기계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비농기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 농기계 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 특이사항, 전체적인 동작 잘됩니다. 사진과 영상과 같이 상태는 최고입니다. 판매 가격 500만원. 판매자 연락처 010-4582-5868. 이세키 TC13 판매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신바람 농업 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 코너를 운영 중입니다. 신바람 쇼핑몰 주소 h t t p s i n b a r a m c o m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